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지속 가능성에 대한 내용을 학자들이 연구를 하고 우리가 다 모여서 전 세계 국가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렇게 환경 파괴가 심하니 앞으로 우리가 생명 유지, 생명 연장을 하기 위해서는 자원을 보존해야 되겠다. 다 모여서 환경 보존을 위한 여러 가지 원칙이라든지 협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채택을 합니다. 자, 그래서 새롭게 대두된 전 세계의 목표가 뭐겠어요? 요새? 지속 가능한 문화를 만들자라는 겁니다. 즉, 더 자세하게 얘기하면 지속 가능한 삶의 문화를 만들자라는 게 요새의 주 방향입니다. 즉, 이 삶의 문화를 바꾸려면 우리가 뭘 바꿔야 되겠어요? 음? 삶의 문화, 생활 양식을 바꿔야 되겠죠. 자, 생활 양식을 바꾸려면 그 전에 수반되어야 될 게 뭐겠어요? 우리가 생활 양식을 단순히 이 지속 가능성을 유지한다고 하는 개념이 개인 차원에서 혼자서 노력한다고 되는 일일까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생활 양식을 전 지구인의 생활 양식을 바꾼다고 보시면 돼요. 지구인의 생활 양식을 바꾸려면 전 지구적으로 지금 환경 문제는 심각하므로 뭐 바꿔야 돼? 사회 구조, 아, 구성 요소를 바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전 지구인의 거의 한 70% 이상이 어디 살고 있어요? 응? 어디에 살고 있어요? 도시에 살고 있죠. 그죠? 도시에 거주합니다. 예전에는 도시라는 공간 개념이 없었어요. 그냥 조그만 소규모 마을이었죠. 그런데 인구가 폭증하면서 도시라는 새로운 공간 형태가 출현하게 됩니다. 이 도시의 모든 구조와 구성 요소는, 자, 구조는 폐쇄적이고요. 그죠? 어쨌든 많이 지어야 돼. 자, 구성 요소는 어때요? 구성 요소는 비투과성이에요. 비순환성이에요. 자, 이런 것들을 바꾸기 위해서 우리가 나오는 것들이 뭐예요? 전부 다 폐쇄적인 것을 개방적인 구조로 바꿔야 되고, 그죠? 개방적 구조로 바꿔야 우리가 지속가능한 개발, 환경적으로 건전하고 지속가능한 개발을 달성할 수 있고, 구성 요소는 비투과성, 비순환성 요소를 쓰는 대신에 왜? 투과가 잘 되는 요소를 쓰고요. 순환이 잘 되는 요소로 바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나온 개념이 뭐겠어요? 우리가 조경기술사에서 가장 먼저 보게 되는 ESSD의 달성 기본 단위, 도시를 기준으로 볼 때 기본 단위는 주거단지입니다. 그래서 기출문제 보시면요. 생태 주거단지 나오죠? 생태 주거단지, 환경 친화적 주거단지 나오잖아요. 환경 친화적 주거단지, 또 친환경 주거단지, 또는 친자연 주거단지, 다 동일한 의미의 ESSD를 내포하고 있는 주거단지의 유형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생태 주거단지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거단지 개선하는 게 도시구조를 개선하는 기본 단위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런 생활 양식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지속가능한 삶의 문화로 바꾸면, 도시 내 모든 것들이, 모든 물리적인 요소들이 생태적인 요소, 생태성을 갖도록 바뀌게 되겠죠. 자, 이렇게 생태성을 보존하기 위해서 어떻게? 여태까지는 중앙 집중식, 응? 대량의 구조, 이런 식으로 이제 도시 설계를 했으면 앞으로는 네트워크식으로 이제 바뀝니다. 네트워크식. 자, 그리고 대규모의 어떤 요소보다는 소규모의 그 구성 요소를 상당히 중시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모든 도시 내 구성 요소들이 빠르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우리가 이제 경제 체제 내에서는 모든 요소들이 빨리빨리 움직이는 것을 굉장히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생태 도시에서는 빠르게 움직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다 속도는 어떻게 느려집니다. 그래서 요새 등장하는 도시의 특징이 뭐예요? 요새 슬로우 시티라는 새로운 도시 형태가 등장을 했잖아요. 슬로우 시티. 이 슬로우 시티는요, 과거에 우리가 우리 전통마을에도 있듯이 하회마을이든지 양동마을이든지 전통마을은 절대적으로 모든 요소들이 빠르게 흘러가지 않았어요. 빠르게 모든 작업들이 다 빠르게 흘러가고 폐기물도 빠르게 배출되고 이런 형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런 과거의 전통 생활 양식을 <coughs> 그대로 영위할 수 있는 전통 마을의 형태를 도시에 도입하자. 과거의 전통 마을 형태. 자, 전통 마을에 뭘 중시하겠다? 문화, 역사, 사회 구조, 가치관, 생활 양식 다 과거로 회귀하는 형태의 도시가 슬로우 시티입니다.